우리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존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주님만 따라가기를 기뻐합니다. 나 주님만 의지하기를 기뻐합니다. 내 삶의 시작과 과정과 결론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기에 하나님께 맡겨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순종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대와 간절한 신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일지라도 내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선포하오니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21절에서 32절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 예레미야 50장 21절에서 32절입니다. 예레미야 50장 21절부터 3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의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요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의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과 능력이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 자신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대한민국의 중심을 다 잡고 있다고 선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도 꼼짝 마. 하나님도 까불면 나한테 죽어 라고 말을 했죠. 자기 혼자 말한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앞에 있는데 그 말을 했습니다. 왜 자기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고 했냐면 자신이 하나님 보좌를 꽉 잡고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도 자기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과대망상이라고 합니다. 예, 과대망상이죠. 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적 없고 하나님 그렇게 자기에게 녹록하게 당하는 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과대망상에 빠지니까 지가 하나님을 흔들 수 있다. 예, 한 번씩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좌를 흔드는 기도 다 좋은데 이 사람과 비슷한 말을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 믿는 것도 과대망상이고, 권력과 부가 조금 있다고 해서 자기가 어떻게 좀 다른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과대망상이고, 심지어 우리가 은혜로 예수를 믿었는데 이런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 것도 과대망상입니다. 과대망상 이퀄 교만이죠. 사람들은 자신이 교만한 줄을 잘 몰라요. 과대망상을 꿈꾸고 과대망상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데 자기가 교만하다는 생각 못하는 거죠. 우리는 겸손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 그러면 되게 사람들이 어떤 분위기로 받아들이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겸손하게 대해주다니 참 좋네. 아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겸손해서 나한테 참 잘해주구나. 그게 겸손의 왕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수레도 나눴지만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낮추신 것이죠. 절대로 자신의 존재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확증하고 확인해서 자기가 무슨 된 것처럼 말씀하시지 않는 예수님을 우리는 믿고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의 도, 제자의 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오늘 바벨론이 왜 심판받습니까? 예, 그는 원래 23절에 보니까 온 세계의 망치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이죠. 심판하는 도구로, 작대기로, 몽둥이로 이 바벨론을 불러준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바벨론에게 근동지방의 패권을 모두 넘겨주십니다. 그래서 지중해 동편에 있는 모든 그 지역의 나라들이 바벨론의 이 힘 앞에, 그 바벨론의 역량 앞에 무릎을 꿇게 되죠. 그래서 유다와 이스라엘도 망하고 앗수르도 망하고 애굽도 곤경에 빠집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망치였는데 오늘 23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망치가 왜 부서졌지? 라고 묻는 것이죠. 왜 부서졌냐? 왜 어찌하여 이렇게 부서졌냐? 왜 부러진 것입니까? 예, 그들이 무엇을 한 것이지요? 24절에 보십시오. 끝에 보니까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하나님이 맡겨준 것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부여한 근동지방의 패권이었습니다. 근데 뭐라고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과 싸우려 듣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자신이 하나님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존재가 가장 압도적이고 우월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 없고 하나님이 없어도 잘 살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여한, 하나님이 허락한 이 권동지방의 패권을 자기의 것이라고 믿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싸웁니다. 그래서 그 망치가 어떻게 됐다는 것이죠? 부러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망치인데 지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인데 마땅히 내가 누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래서 그 위세와 힘을 드러내는 순간, 그때부터 그 망치는요 부러지고 하나님의 망치가 자신을 쳐버리는 위험한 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다라고 했습니다. 예, 이 말은 뭔 말입니까? 하나님이 쪼잔하게 이렇게 뒤통수를 쳤다 이 말입니까? 아니죠. 그 모든 것이 바벨론은 자기의 위세를 자랑하면서 이게 내 거다 이랬는데 하나님은 아니, 그거 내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올무를 놨다, 그래서 빠졌다 이 말은 결국 바벨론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이죠. 우리도 착각하지요. 어떻게 착각합니까? 이거 내가 노력해서 내가 얻은 거라고. 내가 열심히 살아서 내가 이만큼 가졌다고. 그게 크진 않아도 내가 수고한 대가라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바벨론의 생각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아, 이거 내 거야. 이거 내가 수고했잖아. 내가 애썼잖아. 이거 내 거잖아. 예? 그래서 그 수고한 결과에 조금 내가 하나님께 좀 드릴게요. 도와주셨네요. 감사하네요. 그래, 뭐 하나님이 일조해 주셨으니 내가 이 정도 보답은 해야지. 이따위 식의 사고를 산다면 그때부터 우리도 바벨론과 다를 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뭘 선포하십니까? 21절에 보십시오. 진멸을 선포하시죠. 22절에 보십시오. 싸움의 소리와 파멸을 선포하십니다. 고장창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25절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뭘 꺼내신다고요? 분노의 무기를 꺼내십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칼을 꺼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바벨론의 사람들, 바벨론의 제국에 무엇을 하시겠다 그럽니까? 26절에 보면 먼 곳에 있는 너희, 즉 바벨론이 침략했던 나라들이 도리어 바벨론을 침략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의 곡간, 즉 바벨론에 수없이 쌓이는 그들의 부, 그들의 그 역량을 상징하는 그 곡간이 열리고 그곳에 바벨론의 시체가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릴 것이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것이죠. 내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쌓아놓고 와, 봐라, 이런 곡간 내 거잖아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곡간을 열어 제치고 거기다가 네 시체를 내가 쌓아 올려 주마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27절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이 바벨론이 힘을 상징하거든요. 황소는 힘입니다. 그 힘을 다 진멸하고 어떻게 하겠다? 바벨론을 도살하겠다. 도축장의 소처럼 내가 너를 죽여버리마 라고 하나님께서 분노의 메시지, 칼을 보내십니다. 이것은 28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보복이라고 선언하죠. 성전의 보복, 즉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과 하나님께서 주신 위치를 남용하고 오용해서 하나님의 성전조차 약탈하고 함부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능멸했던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쪼잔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와 우리의 교만을 잊어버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 무서워해야 돼, 엄마 무섭지, 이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이 도둑질 당하는 것을 결코 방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겉으로 하나님의 영광이라 칭하고 속으로 자기의 영광을 취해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바라는 것을 만족해하고 아, 내 것이라고 하고 있지만 하나님 거기에 절대 속지 않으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29절에 보십시오. 그가 행한 대로, 그가 일한 대로 갚겠다고 얘기하시죠. 무엇을요? 29절 후반부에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교만은요, 잘난 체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먼지에 불과한 내가 존재하고 살아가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마치 헌신하고 애써서 이 정도까지 온 것처럼 착각할 때 하나님 그것을 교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앞에서 내 위세를 자랑한다고 해서 교만이 아니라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그래서 31절을 보십시오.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뭐한다? 대적한다. 예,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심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대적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나 미워서 저 때려 패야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교만을 대적하십니다. 교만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느끼는 것, 하나님이 없어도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것을 대적하십니다. 하나님 그것을 거절하십니다. 거부하세요. 그래서 반드시 대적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뭐 하고 있지? 라는 말은 뭘 하고 있냐가 아니라 왜 이것을 하고 있지? 이 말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존재하지? 어떻게 가능하지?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하루가 시작되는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제도 살았으니 오늘도 사는 것입니까? 그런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교만을 대적하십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교만한 자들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나의 영광을 가로채는 나의 교만함, 나를 교만하게 대하는 그 대적들과 나는 함께 있지 않겠다고 역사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심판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하는 거예요. 그런 거죠. 완장을 차면 자격이 부여돼요. 그죠? 하나님 우리에게 완장을 주셨을 뿐, 그 완장이 납니까? 예, 완장이라는 소설도 <laughs> 있습니다. 예, 그 얘기하면 기니까. 완장 차면 자격이 부여돼요. 근데 그 완장이 전가요? 아니죠. 완장을 부여한 이가 모든 것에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고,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고, 은혜로 우리의 결말도 가져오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있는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이 그 말인 것이죠. 바벨론은요, 교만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과 위세를 자기 것이라고 착각하다가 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직면합니다. 왜 이렇게 바벨론을 주구장창 얘기할까요? 엄청 길게 얘기했거든요, 하나님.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게 뭡니까? 바벨론이거든요. 하나님보다 더 두렵다니까요. 직접적인 힘, 현실적인 힘, 우리를 언제나 겁박하고 짓누르고 우리를 해체시킬 수 있는 힘, 그게 바벨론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바벨론이 이렇게 무너진다는 것을 길게 쓰고 계신 거예요. 너희들이 진짜 두려워할 것은 바벨론이 아니라 나다. 예, 무서워해야 돼 이 말이 아니라 진짜로 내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내가 이 세상을 통치한다는 것을 긴 호흡으로 계속 말씀하고 계신, 좀 알아들으라, 좀 제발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알아듣기를. 내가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너를 사랑하고, 너를 사랑함으로 내가 너를 이끌어내고 구원했고 그렇게 지금도 걸어가고 있는 거야. 정신 차려라. 네 것으로 네 힘으로 된 거 하나도 없다. 나의 나 된 것은 뭐라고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그 좋은 말 아닙니다. 진짜 삶의 고백인 것이죠. 바벨론의 교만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바벨론이 붕괴됩니다. 무너집니다. 완전히 망합니다. 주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망치였지만 하나님의 망치에 도리어 깨어져 나가는 이 바벨론의 어리석음이 나의 어리석음은 아닌지요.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내 것 아닌데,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은혜로 허락하신 것인데 감사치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아니하고 맛이 내 것이냐. 겉으로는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실제로 나는 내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여, 하나님의 망치로 쓰임받던 바벨론이 무너진 것처럼 혹시 나도 무너질까 두렵사오니 언제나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는, 내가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은혜, 은혜, 은혜임을 잊지 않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며 아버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가장 강력한 힘이었던 바벨론, 아버지 말 아버지 모든 것을 압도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짓누를 수 있는 힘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주여, 교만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이 자기 것이라고 믿었고 아버지 겉으로는 아버지 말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아버지 내 것이라고 믿는 그 교만처럼 바벨론도 교만하였습니다. 아버지 마음대로 하나님의 영역을, 하나님의 그 성전을 범하고 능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살하고 아버지 그 자신이 칼을 휘두를 때 만끽하고 즐거워하고 아버지 그 교만을 하나님 가만두지 않으시는 아버지 반드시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바라봅니다. 경외함으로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아버지 감히 아버지 말하고 우리의 교만이나 우리의 위세를 자랑하지 않도록 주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아버지 겸손히 주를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이루어지고 은혜로 결론 지어질 내 삶을 주께 올려드리나이다. 주여 오직 주의 은혜를 갈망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오늘부터 시작되는 캄보디아 방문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심정으로 그 땅을 밟고 그 땅을 두드리고 그 땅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날 수 있도록 출발하는 우리 김 목사님, 정기영 은사님, 우리 최영 집사님, 권송희 집사님 축복해 주셔서 그 삶의 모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아버지 일정 가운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있게 해달라고 우리 캄보디아 방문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또한 우리가 캄보디아 방문을 오늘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아버지 먼 여정을 출발하게 되고 아버지 그곳에서 보내는 일정 동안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 주신 아버지 사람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아버지 그들을 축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아버지 하나님은 아버지 그들을 사랑하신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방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그 땅에 흘러가고 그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아버지 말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부어질 수 있도록 사랑의 기름 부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그 땅을 밟을 때, 그 땅에 아버지 말 숨 쉴 때, 그 땅에 서 있을 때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말 은혜가 아버지 말 우리를 통하여 흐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땅에 축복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오가는 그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건강의 문제, 아버지 말 아버지 모든 적응의 문제, 아버지 말 아버지 모든 재정의 문제, 아버지 모든 있어야 될 것 필요한 것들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셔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 가운데 아버지 이 모든 일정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돌아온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가정과 이들의 인생과 이들의 모든 것도 주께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보호하시고 지켜 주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벨론이 하나님의 망치였으나 부러지고 마는 것, 아무리 그들의 위세가 강고하고 공고하였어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순식간에 무너지고 마는 것. 주여, 우리가 이 바벨론의 교만을 보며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나의 위세와 나의 업적으로 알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비함으로 겸손함으로 내게 주신 은혜, 그 은혜로 살아감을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아버지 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으로 된 것을 감사하는 내 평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캄보디아로 우리의 아버지 말 아버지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갑니다. 주여, 그곳을 밟는 아버지 그곳에 아버지 서 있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은혜의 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순간, 하나님의 아버지 놀라운 사랑의 기름 부음이 흘러가는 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감을 지켜주시고 그곳에 있어야 될 것, 아버지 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필요한 것 다 채워주셔서 안전하고 강건하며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에 아버지 말 축복이 있는 시간일 뿐 아니라 돌아올 때 아버지 하나님의 간증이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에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